자, 오늘은 최근에 가장 핫한 주제죠. 시즌 상점에서 이 핏빛 결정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, 이걸로 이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꿈새 백 등 안, 챔레나도 한 오백 등 안, 이런 분들을 제외하면은 핏빛 결정을 사지 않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구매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핏빛 결정을 구매한다 라고 한다는 거는 이십오 강을 달린다는 거죠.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까지 가는데 핏빛 결정 하나면 되니깐요. 근데 이 이십오 강을 달린다는 건 순위권 싸움을 하기 위해서 달린다는 거고, 이 정도 순위권이라면 파라곤은 당연히 찍혀 있으실 거고요. 더 이상 스펙업이 수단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핏빛 결정을 구매해야 순위권 방어가 가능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핏빛 결정을 구매하는 거고, 이 외에 저같이 이런 이제 평범한 덱풀, 그리고 꿈새도 한 십 퍼센트 안 간신히 지킬 정도, 챔레나도 마찬가지로 한 천 등에서 한 오백 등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핏빛 결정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저같이 이런 평범한 덱풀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레나 코인을 구매해서 아레나 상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웅을 구입해서 챔피언 플러스를 하나 더 늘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울머스 챔플이 아니신 분들이라면 울머스를 구매해서 울머스 챔플을 찍는 것도 좋습니다. 왜냐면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까지 가는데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세지는데, 이게 챔피언 플러스에서 파라곤을 찍는 거랑 효율이 비슷합니다. 단순하게 비교하면 에스에스알 칠 점 오 마리 vs 이십오 강 이건데, 그 이십오 강이 파라곤을 찍는 거랑 효율이 비슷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라곤을 이미 다 찍어서 더 이상의 스펙업의 수단이 남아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을 제외하면 이 챔피언 풀을 늘려서 파라곤을 찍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순위권 경쟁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핏빛 결정 구매는 추천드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 내가 정말 미래를 본다, 어차피 나중 가면 다 챔피언 플러스 찍을 거고 뭐 십 강, 십오 강, 이십 강 전부 다 이제 금각 수급하고 빨각 수급해서 다 찍어줄 건데, 이때 핏빛 결정이 없어서 이십오 강을 못하면 억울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상관없습니다. 현재 덱풀을 늘리고 챔피언 플러스를 찍고 파라곤을 찍는 것이 먼 미래에 이십오 강을 찍어서 얻는 그 보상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핏빛 결정을 사라는 주장이 틀리다 이런 건 아니에요. 정말 먼 미래를 바라본다면 핏빛 결정을 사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. 사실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이렇게 말하면 욕먹기 딱 좋은 주제죠 이게. 근데 이제 제 생각은 파라곤을 찍는 거랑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을 찍는 거랑 효율이 비슷하다면 차라리 에스에스알 칠 점 오 마리를 더 구입을 해서 챔피언 풀을 늘리고 다양한 컨텐츠에 더 많이 써먹는 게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고요. 이거를 잘 고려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사시면 됩니다. 그 아레나 코인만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꿈의 조각도 사도 상관없습니다. 지금 시즌 쿠폰을 은근히 많이 뿌리고 있어서 아레나 코인 다 사고 꿈의 조각 사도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꿈의 상점에서 살 게 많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더 모아가지고 루보미르랑 아르샤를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안 쓰고 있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안녕.